깐돌아. 바람이, 아유, 하늘이 아직도 이름이 헷갈리네. 가을이, 호동아, 가을이 밥 먹어. 바람이 저기서 먹고 있나? 바람이 니도 와서 밥 먹어. 아우, 저놈은요. 하늘이만큼 와야 될까, 이가. 가을이 밥 먹어. 가을이 밥 먹어. 너구만 밥 먹네. 너구만 밥 먹고 있네. 가을이 가서 밥 먹어. 자, 가을이 가서 밥 먹어. 너구만 같이 먹어. 자, 하늘이도 먹네. 쭈쭈는 안 돼. 쭈쭈는 안 돼, 가을아. 쭈쭈 먹으면 너구만 또 한 대 뚜까 만다, 니 엄마한테. 양펀치 맞는다. 가을이 이제 사료 먹어. 쭈쭈는 안 돼. 이제 너 엄마가 너거 이제 안 돼. 쭈쭈는 안 돼. 가을아, 쭈쭈는 안 돼. 너 엄마한테 맞는다 그러다가. <laughs> 아직 또 쭈쭈가 먹고 싶다. 저래도 한 대 맞지 싶은데. 가을아, 쭈쭈는 안 돼. 사료 먹어. 하늘이는 왜 값비싸? 아직은 부담스러워. 가을이 밥 먹어. 사료 먹어. 가을이, 어이, 착하다. 아이고, 제일 어린 아이 아직도 봐라. 저 쭈쭈가 저리 먹고 싶다. 너무 웅웅거린다, 이. 하늘이 와서 먹어. 그래서 볼짝 뛰어봐. 옳지? 옳지? 가을이 밥 먹어. 아이고, 계속 쭈쭈 물라고 이런다. 이제 너 엄마 이제 쭈쭈도 안 나온다. 깐돌아, 깐돌이도 와서 먹어. 동생들하고 엄마하고 같이 먹어봐. 괜찮아. 그래. 아이고, 쭈쭈가 먹고 싶어가지고. 깐돌이도 이리 와. 또 아재가 비켜줘야 저 바람이 와서 먹겠지. 바람아, 니도 가서 먹어. 응, 바람이도 먹어. 아재 잠깐 밖에 나갔다 올게. 비가 쭉쭉 오네. 아이고, 호동이하고 재롱이하고. 호동이 며칠 아프더만은 재롱이가요, 참 열심히 본다. <laughs> 깐돌아, 밖에 한번 나갔다 오자. 가자. 하루 종일 집에 있으려고 하니 좀 있으신다. 저기 비가 요 정도 오는 거는 괜찮다. 깐돌아, 이리 와. 응, 우리 깐돌이 착하다. 가자. 저기 호동이는 저것만 따라 쫄쫄쫄쫄쫄 가고, 깐돌이는 아재 따라 쫄쫄쫄 가고. 가자. 응, 가자. 가보자. 응, 가보자. 좀 있으면 저 가을이하고 하늘이하고 바람이도 따라 올란가. 잔뜩 흐리다. 저쪽에 트랙터 있어서 트랙터 작업 중이라서 위험해서 가면 안 되겠다. 이어 놀자 그냥.